과학이 만든 자연의 잠자리 백금천수. 안녕하세요. 미주 한인들이 잠든 사이에 아픈 몸을 완화하고 통증을 제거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하이젠 백금천수 임철호 대표입니다. 애니메이션 톰과 제리를 잘 아시죠? 톰과 제리의 해설로 그리고 칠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까지 배한성 씨와 성우계를 주름잡은 성우 송도순 씨입니다. 송도순 씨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부를 때 쿨한 시어머니라고 하지만 자신은 정작 쿨하지 않다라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송도순 씨 자신이 밝힌 이유는 저는 성격이 매우 예민해서 잠을 자면서도 누가 무엇을 하는지 다 알아요. 즉 잠을 자면서도 이 세상 공기가 돌아가는 것도 다 느끼며 잠을 자니 제대로 잠을 못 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백금천수를 처음 만나 첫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이렇게 쉴 수도 있구나. 그리고 잃어버린 내 자리를 찾은 느낌. 더 나아가 백금천수에게 어디 갔다 이제 왔니? 라고 했습니다.
대표님, 그렇다면 백금천수의 어떤 효능이 이렇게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게 하는 걸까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꼭 집어 질문해 주셨는데요. 성우 송도순 씨가 백금천수를 통해 첫날부터 몸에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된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백금천수는 일반 매트리스가 아닌 의료기기, 즉 최첨단 온열과학의 잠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백금천수는 잠을 주무시는 동안 세 가지 클리닉이 작동을 합니다. 첫 번째가 바로 수면 클리닉인데요. 백금천수의 음이온 요법은 마치 숲속에 있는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 잠을 잘 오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통증 클리닉입니다. 백금천수의 음전이 요법은 혈관질환과 성인병, 고혈압과 류머티스 관절염에 놀라운 효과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는 장수 클리닉인데요. 백금천수의 원적외선 요법은 면역력을 다섯 배 강화해주고 피부 재생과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저희 하이젠 백금천수가 방송을 통해 병명과 효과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혈액순환 개선과 근육통 완화로 인해 국가에서 허가해준 가정용 의료 매트이기 때문입니다. 잠자는 것이 걱정되시나요? 백금천수는 편안한 잠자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주 한인들이 잠든 사이에 아픈 몸을 완화하고 통증을 제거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하이젠 백금천수 임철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